이후 일단 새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티라노사우루스가 있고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메갈로돈을 얻기 위해서 지금 할 건데, 네, 좀 어렵습니다. 그 많은 골드를 다 어디서 얻냐고. 아, 빨리 이걸 클리어해야 된단 말이야. 만약에 하게 되면 난 뭐내씨 고민된다. 이거 봐. 내고 이걸 내는 게 더 나을까? 이게 내는 게 더 나을 거야. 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해서 얘가 이걸 내면 저는 얘를 이렇게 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이걸 내면 전 또 얘를 내면 됩니다. 케찰코아투스 50, 161. 아, 제가 좀 못해요. 이걸 그다지 잘하진 않는데 거의 매일 밥 먹듯이. 잠깐만요. 자, 아까 실패했던 영상 삭제. 아, 메갈로돈을 잡아야 돼, 빨리. 3,000원만 제발. 제발 빨리. 제발. <clears throat> 제발. 이 크라운 옷들이 제일 골드로 많이 주죠. 티라노사우루스가 있기만 해봐라. 그러면 너희들은 다 큰일 났어, 이제. 수면에서 싸운 애들도 한 명 정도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 동굴도 있어야 돼. 동굴에는 얘네 둘이네. 알겠어. 잠깐만. 몇 명이지? 자, 제가 좀 방송을 못 찍어서. 자, 4명, 3명, 3명. 수면이 제일 많네. 근데 이거 3명입니다. 이 모사사우루스는 못 얻어요. 제가 뭘 한 개 보여드릴 건데, 모사사우루스는 이 물속의 무언가라는 팩을 클리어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 한 해봤자 15%밖에 안 될 거예요. 진짜 희귀해요. 모사사우루스 얻는 게. 진짜 네이버에서 모사사우루스 얻는다 정보를 들었는데 사람들이 진짜 축하 축하 하더라고요. 이걸 좀 더 어떻게 하면 제가 발전할 수 있는지 댓글로 좀 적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뭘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해서 발전하고, 그리고 뭘 위주로 키우면 되는지 좀 해주시고, 뭘 부활시킬까 퀘스트를 내주시면 감사드리고, 혼종 중에서 뭘 만들지, 뭘 빨리 만들까, 뭘 열심히 키울까, 이런 걸 좀 해주시면, 퀘스트를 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건 안 합니다. 그게 나의 법이야. 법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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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성대를 변화시킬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바꿀까? 아예 쓰자. 디플로쿠스? 이게 완전 센데. 그다지 그렇게 많이 세진 않고. 뭐? 근데 희귀죠? 그럼 디플로쿠스가 있으면 이제 그걸 만들 수 있다는 신거예요. 저는 일단 세이브를 하죠. 쟤한테 이 에너지 모으는 게 세이브죠. 야, 오. 제발! 아, 아쉽다. 저도 이걸 좀 배틀을 하는데 좀 해요. 자, 저 죽었다. 살았네. 이걸 좀 세이브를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에이, 디플로타토르가 이오타토르 좀 희귀죠? 걔랑 디플로쿠스를 합체하면 나온 녀석입니다. 공격해! 이겼습니다. 네. 저 방문 좀 닫고 왔습니다. 방문 좀 닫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의 방송 출처, 방송 출처합니다. 쥬라기월드 방송을 찍는 분들은 방송 출처를 좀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한번 찾아가서 영상을 좀 한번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쥬라기월드 팬이거든요. 너 죽었어. 저 좀 잘하죠? 잘하죠? 잘하죠. 제가 오늘 좀 저녁이라서 말을 좀 더듬고 좀 못하는데 한번 여유롭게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끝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조지는 거지. 위반 4판, 2판 청춘, 2판 4판, 2팔 청춘, 내 파츠는 나팔배야지, 뜨뜨뜨, 뿌뿌뿌뿌, 에라디야. 네, 이제 곧 좀 바깥 소리가 들릴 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리조트에 와서 찍는 거기 때문에. 2판 4판 태클 이겼다. 일단은 두 번째 배틀은 네, 제가 2화로 남길까 할 건데요. 싶은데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쉽네? 초식 공룡이 제일 많나.
근데 내가 누구를 연구시켰더라? 아무것도 안 연구시켰네? 그런데 말입니다. 왜 내가 아닙니다. 아닌데 말입니다. 코리토사우루스는 모르겠다. 일단은 뭘 중심적으로 키우고 무슨 종을 좀 연구를 하고 많이 좀 발전시키고 그리고 뭘 어떻게 설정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혼종을 뭐가 만들지 그리고 뭘 제일 무슨 종을 발전시키거나 아니면 만약에 여러분이 제가 만약에 트리케라톱스가 만약에 레벨이 별이 없고 레벨이 0이 1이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트리케라톱스를 하죠. 그럼 내가 얘를 먹이를 만약에 10만 개를 얻으면 7만 개를 트리케라톱스한테 쓰고 3만 개를 거의 3분의 2를 걔한테 쓰고 3분의 1을 다 이렇게 다 등등 애들한테 쓰는 걸로 그런 거고, 중심적으로 키우는 것도 그 한 채를 그냥 좀 강하게 키우는 겁니다. 네. 전 개인적으로 얘를 해라고 하는 게 좀 감사드리겠습니다. 얘가 좀 세고 좀 어렵거든요, 키우기가. 아, 투어지 양고사우루스도 있다. 참. 연구시킬 만한 애가 없다. 리조트에 여행을 와서 찍으니까 좀 소란스럽습니다. 아, 연구를 시킬 애가 없어. 시키고 싶다. 이렇게 없는 건 난생 처음. 얘 희귀야. 아, 좀 셀란가? 펠리카미무스도 좀 웨이브를 좀 많이 넘어야 됩니다. 이게 웨이브가 24? 24면 벨로키랍토르 위네요, 바로.
약한 애일수록 전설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그냥 흔함이 있죠? 그럼 걔가 만땅으로 나오고, 만약 티라노를 넘으면 티라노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안킬로도 나올 가능성도 있고, 네, 좀 센 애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쳤다. 내가 다음에 이거죠. 23에 트리온쿠스. 프테라노도 진짜 셀 것 같아. 벨로키랍토도 좀 더. 얘 좀 만만하다, 벨리카무스는. 유타랍토르는 좀 빨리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콜롬비니우스. 무슨 공룡을 주로 업그레이드 시킬까? 8만 5. 일단 뭘 발전시킬까 고민이 된다. 일단은 마중가사우루스, 아 말고 카르돈토사우루스한테. 아, 이루타토르 너도 밥값을 좀 해야지. 딱 10만 딱 가자. 자, 너도 밥값을 해야지. 이상해 뭔가가. 자세가. 아, 새끼들을 케어 시키는 거나? 아, 놀아줄 때 일어나? 딱 자세를 봐도 딱 앉잖아요. 이 크기가 아예 새끼 폼이란 말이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제 이론이. 아, 먹이도 많이 줄었어. 그럼 여기서 1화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